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과 06학번 졸업생 안정선입니다. 저는 현재 두루예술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아동부터 노인까지 누구나 참여 가능한 교육과 심리상담을 제공함으로써 지친 마음을 치유하는 공간입니다. 또한 각 분야의 전문 선생님들과 함께 1대1 개별 상담, 집단 상담을 통해 다양한 예술심리 치료기법이 활용됩니다. 예술치료는 예술 표현을 통해 심리적인 어려움을 치유하고 성장을 돕는 심리상담입니다. 지역사회에 연계하여 마을 안에서 마음 주치의뿐만 아니라 인문학 강좌, 생명존중교육, 주민들 간의 갈등 중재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상담센터를 운영하는 선배로서 상담심리사를 꿈꾸는 후배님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상담에 대한 이해를 자연스럽게 높인 다음 청소년 상담사, 임상심리사, 청소년 지도사 등 국가 자격을 꼭 취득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하나 더! 다양한 예술 매체를 배울 수 있는 학회, 협회 참여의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졸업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꿈들을 이룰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커다란 꿈과 희망을 갖고 있는 우리 후배님들을 응원합니다.